레오와 신기한 토끼 친구. 레오는 반짝이는 스마트폰을 세상에서 가장 좋아했어요. 알록달록 영상과 신나는 게임이 가득했거든요. 레오는 소파에 앉아 스마트폰만 들여다보았어요. 바로 그때 창문 밖에서 하얀 솜뭉치 같은 아기 토끼 토리가 레오를 빼꼼 쳐다보고 있었어요. 같이 놀자. 토리가 코를 실룩이며 말하는 것 같았죠. 레오는 잠시 망설였어요. 하지만 깡충깡충 뛰는 토리가 너무 궁금했어요. 레오는 스마트폰을 소파 위에 내려놓고 조심스럽게 밖으로 나갔어요. 토리는 기다렸다는 듯이 커다란 해바라기 뒤에 쏙 숨었어요. 어디 있니? 레오가 웃으며 토리를 찾기 시작했어요. 까꿍. 둘은 함께 민들레 씨앗을 후운 불었어요. 하얀 솜털들이 바람을 타고 하늘 높이 날아갔어요. 스마트폰 화면보다 훨씬 아름다웠죠. 레오는 포근한 잔디 위에 벌러덩 누웠어요. 토리가 레오의 배 위로 깡충 뛰어올라왔어요. 토끼의 심장이 두근두근 뛰는 게 느껴졌어요. 레오는 깨달았어요. 토리와 함께 뛰고 웃고 바람을 느끼는 것이 스마트폰을 보는 것보다 훨씬 더 신나고 재미있다는 것을요. 그날 이후 레오는 가끔씩만 스마트폰을 봤어요. 레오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친구, 토리와 함께할 신나는 모험이 아주 많았거든요.